자, 2019년 1월 7일 내일의 종목 시나리오 시작하겠습니다. 먼저 다우존스 산업을 보게 되면 어제 얘기한 대로 아직 3.29%에 끝나서 오늘 갭상승이 일어났죠. 오늘은 아직 지금 현재 시간이 월요일 4시 11분이기 때문에 아직은 다우존스가 개장하지 않은 상황이에요. 그렇기 때문에 3%대로 끝난 게 그대로 있는 모습이고, 그 덕분에 오늘 국내장은 1.1% 정도에서 갭상승을 시작해서 분위기 반전이 된 그런 모습들을 많이 보여주었습니다. 자, 그 덕분에 코스피는 다시 2045포인트를 테스트하는 모습이고, 그 구간대가 지금 굉장히 강력한 저항대로 바뀌었어요. 왜냐하면 기존에 여기가 강력한 지지 구간이었기 때문에 이 구간대를 돌파하는 게 이제 쉽지는 않을 걸로 보여요. 대신에 열심히 시도하게 된다면 언젠가 또 뚫리겠죠. 현재 구간에서는 이 구간에서 바로 돌파한다기보다는 맞고 다시 떨어져서 여기 자리 2015포인트 정도 되려나요? 예, 15포인트 정도에서 지지하고 다시 이렇게 올라가서 또 돌파하고 안착하고 이런 식으로 좀 흘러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는 흐름들이 예상이 되네요. 그런 시나리오로 접근을 할 계획이고요. 자, 그렇게 된다면 내일 일단 맞고 떨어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좀 더 재미없는 장이 나오지 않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강력한 테마만 강력하고 그 이외에는 뭐 딱히 오늘처럼 지지부진한 장이 흐르지 않을까 생각이 드는데요. 오늘 코스피 분차트를 좀 보게 되면은 아침에 갭상승을 하고 난 다음에 그 이후에 큰 움직임 폭이 없었어요. 아침에 잠깐 상승하고 그 이후에 질질질 흐르다가 거의 횡보에 가까운 흐름들을 보여주었죠. 그로 인해서 국내장은 특정 테마, 특정 종목들을 제외한 나머지는 대부분 재미없는 그런 모습들을 보여주었고, 코스닥도 비슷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죠. 대신에 코스닥은 650포인트를 지켜주면서 점점점 이렇게 돌리는 듯한 이런 모양새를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좀 더 긍정적으로 바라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코스피의 관전 포인트로 보게 된다면은 680포인트 정도에 되는 여기 61선 부근대까지 이 자리가 이제 새로운 도전할 수 있는 자리로 되겠고요. 이 자리를 돌파한다게 되면은 올라갔다 내려가면서 좀 이렇게 박스권 형태를 그리면서 좀 옆으로 시간을 끌지 않을까 그런 생각이 듭니다. 자, 국내 주식을 좀 보게 된다면은 전일 들고 있던 HB테크놀러지 같은 경우에는 시가에 30% 익절을 하고 나머지는 아직 들고 있습니다. 다시 이 자리까지 내려오게 된다면은 30%를 아니 70%를 다시 매수할 생각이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일단은 그냥 들고 있다가 여기 올라오면 청산을 하게 되거나 여기서 질질질 계속 이렇게 옆으로 기고 있다, 횡보한다면은 그냥 정리할 생각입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이런 시나리오로 이 종목을 대응을 하고 있고요. 그 다음에 다른 종목으로 들고 있었던 게 대유에이텍이었는데, 대유에이텍 같은 경우에는 오늘 이 자리에서 30%를 정리하고 나머지를 들고 있었는데, 제가 세팅해 놓은 게 5% 정도까지 올라갔다가 5% 이상 올라갔다가 거기서부터 4%가 떨어지게 되면은 자동으로 trailing stop으로 익절이 되는 거였어요. 왜냐면 올라갔다 순식간에 올라갔다가 내려오는 경우가 있기 때문에 그때라도 4% 정도 내려왔을 때 뭐 청산이 되라 이렇게 주문을 걸어 놓은 거였는데, 얘가 하필 이 자리가 진폭이 굉장히 크더라고요. 그래가지고 여기에 체결이 되어버려서 정리가 되었네요. 이렇게 어쨌든 원칙에 의해서 어쨌든 정리를 하게 되었지만 이 종목 자체가 그래서 끝났다고 보이지는 않습니다. 내일 한 번 더 시세가 나올 것으로 보여지는데 만약에 내일 운 좋게 이렇게 내려와서 기회를 준다면은 다시 체결을 시켜볼 생각이고요. 그게 아니라면 어쩔 수 없이 보내주어야겠죠. 되게 아쉬운 좀 종목이라고 볼 수 있겠네요. 자, 그 이외에 어제 얘기했던 종목 중에 좀 아침 일찍 체결된 종목이 풍강 하나가 있었는데요. 얘는 포비스텐시를 시나리오를 삼고 대응을 했던 종목이었는데 거의 흡사하게 나와주었습니다. 아침에 맥점이 체결되고 바로 뻥 튄 모습이었기 때문에 여기서 70% 익절하고 나머지 여기서 trailing stop이 걸려서 정리가 된 그런 흐름들이었습니다. 자, 그래서 포비스텐시를 한 번 더 보고 간다면은 자, 요렇게 아침에 맥점 자리까지 맥점 자리 사실 여기죠. 맥점 자리까지 와서 체결이 되고 그 다음에 이 자리가 진폭이 커 보이지만 2.2% 정도까지 일시적으로 손실이 났다가 다시 회복이 되었어요. 그리고 나서 이렇게 10%까지 수익을 줬던 모습이었는데 이때는 제가 체결을 못 시켰어요. 그리고 나서도 포비스텐시를 오늘도 체결할 자리가 있었는데 체결을 못 시켰는데 잘 안 맞는 종목들이 가끔씩 있더라고요. 자꾸 놓치게 되고 그게 아마 이 종목이지 않나 싶습니다. 오늘 얘 같은 경우에는 여기 아랫꼬리에 걸기에는 조금 너무 짧아 보여가지고 좀 밑에 구간에 뭐가 있을까, 일단 아랫꼬리 밑으로 해가지고 존이 있다면은 체결시킬 수 있을 것 같다 생각이 들었는데 일단 여기 아랫꼬리가 저가 가격이 1580원이죠. 그래서 1580원 밑으로 자리가 있는 거를 찾아보면 괜찮겠다 싶어가지고 1580원 밑에 요 구간대가 하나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구간대에서 잡으면 되겠다 싶었는데 딱 체결을 시켜주고 그 자리에서부터 대략 한 거의 10% 가까운 수익이 나왔다가 끝이 나왔네요. 좀 아쉽기는 하지만 뭐 어쩔 수 없겠죠. 그 다음에 이러한 비슷한 관점으로 지금 보고 있는 종목 중 하나가 코센입니다. 코센 같은 경우에도 여기 아래꼬리 정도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괜찮은 존이지 않을까 싶어요. 1750원 부근대. 그래서 그 자리를 찾아보니까 마침 1750원 자리에 이렇게 지지했던 흐름들 자리가 있어가지고 1750원 자리까지 내려오게 되면 코센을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 자, 그 다음에 비슷한 관점으로 보고 있는 오늘 풍강과 비슷한 관점으로 보고 있는 시그네틱스라는 종목인데요. 뭐 김부겸 관련주라고 나와 있기는 한데 972, 그러니까 자리가 두 개가 있어요. 1050원짜리와 970원짜리가 있는데 일봉상 1050원짜리를 한번 찾아보게 되면은 좀 위에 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1050원짜리보다는 좀 그 밑에서 접근을 하고 1000원 밑에서 접근하고 싶은데 그 밑에 맥점이 뭐가 있나 찾아봤더니 970원 정도 자리에 맥점이 하나가 있더라고요. 그래서 이 자리에서까지 내려오게 된다면은, 이렇게 다 내려오게 된다면은 체결시키고 기본적으로 여기까지 올라와도 꽤나 큰 폭으로 수익을 얻을 수 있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접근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접근을 했다기보다는 접근할 계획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내일 내려오게 되면 일단 체결을 시켜볼 생각이고요. 가능성은 높진 않아 보이네요. 그 다음에 이엑스티는 좀 관점이 변했는데요. 기존에 2600원 자리를 기다리려다가 이 자리에서 한번 이렇게 올라와서 시세를 주었기 때문에 아마 이 자리까지 내려오는 건 쉽지 않아 보여요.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에서 좀 더 강력하게 지지하는구나라는 걸 느낄 수 있어가지고 2825원 자리가 새롭게 접근할 수 있는 자리로 보여지네요. 그렇기 때문에 여기 아래꼬리 그리고 나서 내려왔다 올라가게 되면 아마 여기 11선 자리가 이렇게 올라오지 않을까. 그러면은 봉 자체 캔들이 이렇게 같이 아래꼬리를 결합하고 나면은 이거 11선 매매였네, 뭐 이렇게 정리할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엑스티를 그러한 시나리오로 접근을 해서 내려온다면은 체결을 시켜서 올라갈 때 정리를 기본적으로 여기 70% 팔고 나머지 더 들고 갈 수 있는 종목이 되지 않을까 싶어서 접근할 생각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이엠코리아를 접근하려고 했었는데 아쉽게도 체결이 되질 않았어요. 일단은 6,990원짜리까지 내려왔으면 정말 깔끔했을 텐데 그게 아니라 내려오지 않고 이 위에서 머물렀던 모습이었죠. 그랬기 때문에 아, 여기에서 자리를 잡는구나. 그랬기 때문에 요 구간대에서 체결을 시키려고 노력을 했으나 내려오지 않아서 체결을 못 시켰고요. 아무래도 내일 흐름들 자체는 이대로 그냥 올라갈 가능성이 높아 보이고, 만약에 올라가지 않는다 하더라도 다시 내려오게 되면은 체결시키면 좀 그림이 이상해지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요. 그렇기 때문에 체결 가능성이 없어 보이고, 체결이 되면은 그림이 이상해지고 망가지는 거기 때문에 체결을 시키지 않을 생각입니다. 어쨌든 이 종목은 놓쳤다고 판단을 해야 될 것 같고요. 그렇게 봤을 때 오늘 그 좋은사람들이 이 비슷한 모양새를 내주고 있죠. 대북주기는 하지만 좀 요즘 대북주가 이슈기도 하고 강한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어서 좋은사람들을 5,810원짜리에서 접근을 해볼 생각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자리까지 내려오게 된다면은 체결이 되고 나서 뭐 제대로 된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싶어요. 그게 아니라면은 여기서 반등이 체결이 되지 않는다면 이 위에서 5,900원짜리에서 자리를 잡고 있을 때 체결을 시키면 되지 않을까, 그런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그게 바로 오늘 대표적인 사례가 에이비엘바이오가 오늘 지금 그런 비슷한 모습을 보여주고 있어가지고 제가 체결을 시켰고요. 여기까지 갭이 좀 되는 것 같지만 실제로 큰 거리가 아니었고 여기 저가까지가 대략 2.7%밖에 안 되는 구간대였어요. 그렇기 때문에 거의 다 왔는데 자리를 잡아주네. 그렇다면은 이 자리에서 자리를 잡아줬다고 가정을 하고 접근을 하면 되겠다 싶어가지고 요 구간대 체결을 시켰고 그 다음에 깔끔하게 끝난 모습입니다. 당연히 여기 자리 이탈하면 손절이겠죠.
그래서 이 종목을 지금 들고 있고 여기 올라오면은 정리할 생각입니다. 제약주 정도는 하나 들고 있으면 괜찮겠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금 들고 있고요. 자, 그 다음에 우리들제약, 얘는 제약주 같지만 사실상 유시민 정치테마주 관련주에 지금 속해 있고요. 자, 그렇기 때문에 오늘 얘는 이 구간대까지 내려와 가지고 이쁘게 자리를 잘 잡아주고 이렇게 올라간 모습입니다. 그러면서 오늘 이 자리에 체결을 시켰는데 이 모습이 마치 엊그저께 봤던 에어부산과 비슷한 모습인데요. 에어부산도 자, 요렇게 이 부근대까지 내려와 가지고 자리를 잡고 이렇게 해서 그냥 올라가 버린 모습이었는데, 뭐 우리들제약은 바로 올라간 모습은 아니에요. 요렇게 해서 지금 딱 끝난 모습인데 내일 요런 시세 한번 기대를 해보고 접근했는데, 얘는 일단은 여기까지 올라오게 되면은 여기 9,000원 부근대에서 일단 1차 정도, 1차로 한 70% 정도 익절을 해볼 생각으로 접근을 했고요. 만약에 내일 유시민 대장주가 어떤 종목으로 좀 잡힐지는 모르겠지만 유시민 대장주가 만약에 잡혀가지고 먼저 가는 강력한 종목이 생겼다. 그럼 그 종목을 지표로 삼아서 대응을 할 생각입니다. 9,000원 부근대까지 일단은 왔는데 그 대장주 자체가 좀 더 강력하게 더 계속 가는 모습이다 한다면 70%만 청산하고 나머지를 더 가져가서 수익을 극대화할 계획이고요. 그게 아니라면은 9,000원까지 왔다가 또는 여기 부근대까지 왔는데 대장주 자체가 먼저 올라갔다 꺾여버린 흐름들을 보여준다면은 얘는 여기 9,000원에 도달하지 않더라도 다 정리를 할 생각입니다. 자, 그렇게 해서 유시민 관련주인 우리들제약을 정리를 할 계획이고요. ITX엠투엠 같은 경우도 유시민 관련주기는 한데 얘는 좀 호가창 자체가 텅텅 비어있는 이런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체결시켜도 고생이고 체결 자체가 어려울 거고 청산도 어려울 것 같아서 일단은 패스를 했고요. 대신에 차트 형태로는 굉장히 이쁜 모습이에요. 오늘 1450원짜리까지 내려오게 되면 체결을 시킬 수 있겠다라는 생각을 일단 지켜는 보고 있었는데 이 위에서 자리를 잡아주었죠. 그래서 이런 구간에서도 충분히 체결시킬 수 있는 모습이었고, 오후에 만약에 우리들제약이 없었으면 얘를 체결시키지 않았을까라는 생각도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대체할 수 있는 우리들제약 종목, 얘는 종목 자체가 좀 더 호가창이 많이 들어있고 체결시키기도 쉽고 아무튼 유동성이 풍부하기 때문에 이 종목으로 선택을 했었고요. 차트가 좀 더 이쁘기도 해요. 자, 그래서 ITX엠투엠도 뭐 같은 관련주로 지켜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제일약품 같은 경우에는 여기 48,500원 자리까지 내려오게 되면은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이 들어서 지켜보게 되었고요. 일단 5만원 밑으로 내려오게 되면은 괜찮은 종목으로 보여지는데, 어쨌든 제약주도 요즘 다시 좀 관심을 받고 있죠.
JP모건 헬스케어 컨퍼런스 관련 부분 때문에 아마 여러 종목들이 뭐 거기에 참석하지 않는다 하더라도 뭐 종목이 엮여가지고 같이 움직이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기 때문에 어느 종목이라도 일단은 좀 발을 담궈 놓고 있으면 괜찮을 것 같다라는 생각 때문에 에이비엘바이오를 하나 들고 있었던 것이고요. 제일약품도 내일 내려오게 되면은 같은 관점으로 접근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이에 인디에프는 오늘 체결되지는 않았지만 이위에서 자리를 잡는 걸 보고 체결을 시킬까 고민을 했었습니다. 하지만 이미 다른 종목을 들고 있기 때문에 체결시키지는 않았고요. 뭐 아이엠텍이나 이수페타시스 같은 관점으로 둘 다 기다릴 수 있는 종목이었겠죠. 삼화전기는 아직은 이 자리까지 내려오진 않았지만 어쩌면은 20,500원짜리에서 체결되고 그냥 올라갈 수도 있겠다라는 생각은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그 가능성은 잘 모르겠어요. 그렇기 때문에 일단 저 밑에서 21선 자리도 있고 이 자리보다 이 자리가 더 안전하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20,200원짜리를 일단은 기다려 보는 걸로 하고요. 넷게임즈 자체가 지금 좀 강력한 흐름세로 보여주면서 먼저 올라가고 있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오늘 이 자리까지 내려오질 않아서 놓쳐버릴 수밖에 없었고, 내일 만약에 이렇게 움직이다가 내일이 아니라 이번 주 내에 10,800원짜리를 찍어준다면은 기술적인 반등 정도는 충분히 나올 수 있는 흐름들로 보여지기 때문에 이 자리를 기다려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후에 또 어떤 맥점이 나온다면 흐름이 변할 수 있겠죠. 뉴로스 같은 경우에는 어제 이 자리까지 체결된 다음에 오늘 결국에는 목표까지 찍어준 모습이에요. 이 자리를 체결을 저는 못 시켰었지만 아쉽게 한 틱 차이 때문에 체결이 됐다, 안 됐든 안 됐든 간에 어쨌든 여기까지 목표가가 나온 모습이고, 이후에는 여기서 다시 체결시키기에는 좀 부담스러운 흐름이죠. 왜냐면은 지금 이 자리 자체가 이격도가 있는 상황이고, 그렇기 때문에 좀 더 이 6,500원 밑으로 좀 내려와야 되지 않을까. 그러면은 그 자리가 바로 기존에 기다리고 있던 6,350원 자리가 되겠죠. 그래서 그 자리를 일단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머큐리. 얘는 오늘 좀 강력하게 움직였죠. 얘도 5G 관련주인데 이 종목 같은 경우에는 11,600원짜리를 좀 기다려보고 있습니다. 원래 여기서 강력하게 올라갔기 때문에 좀 내일이나 내일 모레 해가지고 이번 주 내에 진지를 흐르게 된다면은 넷게임즈처럼 좀 며칠간 나눠서 내려오게 된다면 이 자리가 강력한 지지 자리가 될 것 같고, 그렇게 된다면 이 자리에서도 기본적인 지지 맥점, 반등 정도 나올 수 있을 것 같아요. 또는 어쩌면 이런 구간에서도 한 번에 이렇게 내려오는 경우가 있어요. 이렇게 돼가지고 다음날 반등 한번 강력하게 나오는 경우가 있고, 그게 비슷한 사례로 과거에 국제약품이 아마 비슷한 흐름들을 보여줬던 걸로 기억을 하는데, 국제약품이 아니라 모나미로 볼 수 있겠네요. 과거에 이런 식으로 해서 이렇게 올라가다가 하루 만에 이렇게 내려온 경우가 있어요. 근데 그 자리가 이제 맥점 자리고 지지할 수 있는 자리였고, 그렇게 난 다음에 다음날 큰 폭으로 이렇게 한번 반등이 나온, 그런 구간들을 볼 수 있었겠습니다. 머큐리도 같은 관점으로도 볼 수 있기 때문에 내일 만약에 이렇게 내려와 준다면은 이 역시 좋은 매수 포인트가 될 것 같네요. 그렇게 해서 머큐리를 기다려 볼 수 있겠네요. 자, 이렇게 해서 좀 여러 가지 종목들을 좀 정리해 볼 수 있었겠고요. 에이프로젠 KIC 같은 경우에는 결국 하한가가 풀리더니 큰 폭의 수익폭이 한번 나왔었죠. 접근하기에는 좀 어려웠던 종목이었지만 좋은 구경거리가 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이렇게 종목들 계속 지켜보다 보면은 어느 순간에는 다시 한번 접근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렇게 해서 오늘 내일의 종목 시나리오를 여기까지 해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잘 걸어 두시고요. 장 자체가 또 급변하는 그런 흐름들도 있기 때문에 우리가 주요 섹터에서 잘 움직여야 될 것 같습니다. 그게 아니라면은 매매 자체가 좀 쉽지 않아 보여요. 오늘 같은 경우에 대유에이텍도 지금 제가 그 걸어놓는 바람에 여기서 청산이 되었지만 원래는 홀딩할 계획이었는데 지금 시간외로 3.5%가 뜨고 있네요. 또 아깝게 놓친 것 같아요. 굉장히 배가 아프지만 그래도 어쩔 수가 없네요. 자, 아무튼 내일도 대응 잘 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